기아 타이거즈는 이천이십오 시즌 타이틀 방어를 위해 전력 강화에 돌입할까? 내부 에프에이 선수들의 잔류가 우선순위인 가운데 신임 감독을 위한 외부 보강이 늦게나마 이뤄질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린다. 기아는 이천이십사 시즌 팔십칠 승 이 무 오십오 패를 기록하며 이 위 삼성 라이온즈를 아홉 경기 차로 제치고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했다. 이후 한국 시리즈에서도 삼성을 상대로 사 승 일 패를 거두며 삼십칠 년 만에 광주에 우승의 기쁨을 안기고 불패 신화를 이어갔다. 그러나 브이십이 우승은 이제 과거가 됐다. 기아는 우승 이후 팀이 급격히 하락세를 보였던 과거를 기억하고 있다. 기아 심재학 단장은 이십팔 일 우승 후 하루 쉬고 바로 이천이십오 시즌 준비에 착수했다. 심 단장은 삼십 일 하루 종일 팀 회의를 주재했다. 그는 구승의 기쁨은 단 하루로 끝났다. 오늘 삼십 일 부터 이천이십오 시즌과 장기 계획을 위한 회의를 진행했다. 과거 우승 후 성적이 저조했던 만큼 챔피언으로서 겸손하게 다가올 시즌을 준비해야 한다. 외인 선수 계약과 에프에이 협상 등 과제가 많다고 말했다. 심 단장이 언급했듯 외국인 선수 재계약과 에프에이 문제가 스토브리그의 중요 과제다. 먼저 내부 에프에이 관리가 시급하다. 기아에서 이천이십오 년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 선수는 투수 장현식, 임기영, 내야수 서건창이다. 장현식은 이천이십 년 기아 이적 후 핵심 중간 계투로 성장했다. 그는 이천이십일 시즌 삼십사 홀드로 최고의 해를 보냈다. 이천이십이 시즌 십구 홀드 과 이천이십삼 시즌 오 홀드 엔 주춤했으나 이천이십사 시즌 칠십오 경기 오 승 사 패 십육 홀드 평균 자책 삼 점 구사로 부활했다. 장현식은 한국 시리즈전 경기 출전해 오 이닝 동안 안타 한 개만 내주고 삼 삼진 삼 볼넷 무실점으로 우승에 기여했다. 정규 시즌 내내 헌신적인 활약을 펼친 그의 잔류가 최우선 과제로 여겨진다. 임기영과 서건창 역시 시즌 전체를 위해 중요한 자원이다. 임기영은 올해 서른일곱 경기 육 승 이 패 이 홀드 평균 자책 육 점 삼일로 부진해 한국 시리즈 명단에서 제외됐다. 하지만 선발과 계투를 모두 소화하는 유용한 투수다. 서건창은 올 시즌 구십사 경기 출전 타율 영 점 삼일공, 육십삼 안타, 이십육 타점, 사십 득점을 기록하며 내야진의 핵심 역할을 했다. 에프에이 신청을 세 번이나 미룬 그가 이번에는 첫 에프에이 도전에 나설지 주목된다. 더욱이 내부 에프에이 삼 인방이 같은 에이전시 소속이다.
기아도 이점을 고려해 신중한 접근이 불가피하다. 내부 에프에이 관리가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기아의 외부 영입 가능성도 관심사다. 탄탄한 야수진보다는 투수진 보강이 우선이다. 불펜은 장현식과 임기영의 거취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기아가 가장 필요로 하는 건 선발진이다. 특히 우완 선발이 부족해 에프에이 시장의 엄상백과 최원태 영입을 검토할 수 있다. 심재학 단장은 삼십 일 전체 회의에서 에프에이 시장 전략을 중점적으로 논의했다. 에프에이 시장 동향을 살피며 이천이십오 시즌 전력 손실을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 프로야구 에프에이 자격 선수 이 일 발표. 엄상백, 최원태, 장현식 주목. 프로야구 스토브리그의 하이라이트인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 시장이 곧 열립니다. 한국야구위원회 KBO 는 이 일에 이천이십오 에프에이 자격 선수 목록을 공개합니다. 에프에이 자격을 얻은 선수들은 사 일까지 KBO 에프에이 권리 행사 승인을 요청하고 케이비오는 오 일 에프에이 승인 선수 명단을 발표합니다. 육 일부터는 국내외 구단들이 에프에이와 자유롭게 계약을 협상할 수 있습니다. KBO 리그에서는 구단 내 연봉 순위, 전체 연봉 순위, 나이를 기준으로 에프에이 선수의 등급을 A부터 C로 나눕니다. A등급 선수를 영입한 구단은 보상선수 한 명, 보호선수 스무 명 제외, 과 전년도 연봉의 이백 퍼센트 또는 삼백 퍼센트를 원소속팀에 지급해야 합니다. B등급은 보상선수 한 명, 보호선수 스물다섯 명 포함, 전년도 연봉 백 퍼센트 혹은 이백 퍼센트, C등급은 보상선수 없이 전년도 연봉의 백오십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내년 에프에이 자격이 있는 선수 중 최대어는 KBO리그 통산 홈런 일 위, 사백구십오 개를 기록 중인 최정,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 최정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당시 에프에이 최고액인 사 년 팔십육억 원의 에스케이 와이번스, 에스에스지 전신, 와 계약을 연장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는 에스케이와 육 년 최대 백육억 원에 다시 에프에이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스토브리그에서도 최정은 사 년 계약 기준 백억 원 이상의 조건을 사실상 보장받았습니다. 에스에스지는 최정이 에프에이 시장에 나오기 전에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을 체결할 계획을 세우고 꾸준히 최정 측과 논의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구단과 최정 측 모두 서로를 존중하며 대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관계자는 에프에이 승인 선수 발표 전에 계약을 완료하고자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정이 계약을 체결하면 두산 베어스 포수 양의지가 두 번의 에프에이 계약, 이천십구 년 엔씨 다이노스와 사 년 백이십오억 원, 이천이십삼 년 두산과 육 년 백오십이억 원으로 세운 이백칠십칠억 원을 크게 초과하며 역대 KBO리그 단연 계약 최고 총액 기록을 세울 것입니다.
백팔억 원 이상을 받게 되면 단연 계약 삼백억 원 시대도 열리게 됩니다. 미세한 차이를 좁히지 못해 최정이 에프에이 시장에 나오게 된다면 이번 시장에서 태풍의 눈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최정이 에프에이 시장에 나올 경우 세 번째 에프에이 권리 행사로 C등급으로 분류되어 그를 영입하는 구단은 보상 선수를 내지 않고 보상금 십오억 원을 에스에스지에 지급하면 됩니다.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여러 구단들이 전력 보강이 필요한 포지션으로 지목하는 것은 투수입니다. 사이드암 엄상백, 케이티 위즈, 과 정통파 우완 최원태, 엘지 트윈스, 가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됩니다. 엄상백은 올해 정규 시즌에서 십삼 승 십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팔팔, 최원태는 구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육을 기록했습니다. 일선 발급은 아니지만 선발 투수 보강이 절실한 구단에게는 매력적인 자원입니다. 구원 투수 중에서는 롯데 자이언츠의 마무리 투수 김원중, 세선맨 구승민, 우승팀 기아 타이거즈의 핵심 불펜 장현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불혹에도 홀드왕 서른여덟 개를 차지한 노경은 에스에스지, 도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습니다. 두산 삼루수 허경민의 행보도 주목할 만합니다. 허경민은 이천이십일 시즌을 앞두고 칠 년 최대 팔십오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당시 사, 삼 년 계약을 체결한 허경민은 두산에 잔류할 경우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칠 년 동안 이십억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허경민이 삼 년 계약을 선택하지 않는다면 이번 에프에이 시장의 주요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케이티 내야수 심우준, 삼성 내야수 류지혁도 다른 구단의 관심을 받을 만한 에프에이입니다.